이거 뽑으시면 이 점막이 부으면서 거기 다 흉살로 차고 비주도 뚱뚱해지고 코도 막혀버려요. 안녕하세요. 로그성형외과 윤수광입니다. 코수술 한 다음에 관리가 정말 중요하죠. 그래야 염증도 안 생기고 실리콘 보형물 이런 것들도 원하는 위치에, 수술 전 계획했던 위치에 딱 유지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떻게 후관리, 수술 후 관리를 잘 해야 되는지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입니다. 수술 후 한 달간은 술, 담배를 하시면 안 됩니다. 특히나 담배 같은 경우는 수술 부위 상처에 정말 좋지 않기 때문에 담배는 꼭 끊어주시고요. 술 같은 경우는 드실 수는 있는데 술을 드실 때 내가 수술한 걸 모르고 어디 부딪히거나 그러실 수 있기 때문에 한 달간은 술, 담배를 하시지 말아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급성기인데요. 내가 보통 이, 사, 일 일차나 삼 일차 때 솜이 들어있을까요? 그 솜을 답답하다고 뽑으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 절대로 뽑으시면 안 돼요. 왜냐하면 이게 솜을 막아놓는 게 고통을 주려고 막아놓는 게 아니라 붙지 말라고. 특히나 코는 이 바깥쪽에 있는 피부랑 안쪽에 있는 점막이라고 하는 걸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점막에 붙지 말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뽑으시면 안 됩니다. 절대로 안 돼요. 이거 뽑으시면 이 점막이 부으면서 거기 다 흉살로 차고 비주도 뚱뚱해지고 코도 막혀버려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뭐냐 하면 코솜과 더불어서 원장님이 이쁘게 코 만들어 주려고 테이프를 해놓고 그 다음에 실리콘 움직이지 말라고 이 부목 같은 걸 대놓거든요. 이것도 떼시는 분 있어요. 아, 뭐 거추장거려. 나 또 오늘 친구 만나야 돼. 이거 적어도 열흘 정도는 붙이고 있어야 되거든요. 이거 떼시면 실리콘 돌아갑니다. 그거 정말 떼시면 안 돼요. 그리고 솜을 빼고 나서 답답하셔서 이제 뭐 세안을 하시거나 아니면 물티슈로 세안을 하시거나 머리 감는 경우 있는데 감으셔도 됩니다. 한데 이때는 이 실밥 부분에 물 닿지 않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실밥이 아직 있는 상태에서 물이 들어가게 되면 염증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, 만약에 내가 좀 땀이 많거나 뭐 물이 닿았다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실밥 있는 부분 있죠? 특히나 비주 쪽, 여기 기둥, 콧기둥 쪽, 그 다음에 콧구멍, 콧망울 안쪽, 그리고 만약에 내가 자간액을 채취했다 그러면 여기 자간액 있는 부분, 뭐 귀연골 채취했다 아니면 귀연골에 있는 실밥 부분에 적어도 하루에 두 번씩 연고를 잘 발라주셔야 돼요. 그래야 그 연고가 상처를 촉촉하게 만들어서 상처가 갈라지거나 흉터가 많이 생긴 것도 방지해주고 그 연고 안에 항생제 성분이 들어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염증 예방에도 훨씬 더 도움이 되는 거예요. 여섯 번째, 이 솜을 빼고 나면 아직까지 코 안쪽에 있는 점막이라고 하는 게 부어있기 때문에 콧물도 많이 나고요. 그리고 내가 코를 횡하니 풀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줄줄줄 흐르거든요. 이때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게 이렇게 들이마시는 행위, 그 다음에 제일 안 좋은 거, 이렇게 우리 습관처럼 이렇게 코를 들어 올리면서 닦는 거, 코 들어 마시는 거, 그 다음에 횡하니 코 푸는 거, 이거는 적어도 한 달간은 하시면 안 돼요. 제일 제가 봤을 때 안 좋은 거는 코 이렇게 마시는 거예요.
이렇게 마시면 아, 내가 막 흐르니까 친구들한테 보기가 안 좋아서 나 마십니다. 하지만 모양이 너무 많이 변합니다. 이러면 이 압력 때문에 모양이 많이 변할 수 있어요. 일곱 번째, 마지막입니다. 내가 수술 후에 한 달간은 정말 극심한 다이어트, 아, 나 막 살, 살 십 킬로그램 이상 뺄 거야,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. 왜? 살을 너무 많이 빼다 보면 내 면역 체계가 안 좋아지기 때문에 컨디션이 안 좋아지죠. 근데 나 다이어트 하면서 컨디션 좋은 사람 없잖아요. 컨디션이 다운되면 염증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달간은 술, 담배도 피하시고 극심한 다이어트도 피해 주십시오. 그리고 웬만하면 커피도, 카페인도, 고용량 카페인 있죠. 무슨 뭐 막 레드 뭐 땡 핫 뭐 식 뭐 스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도 조금 어, 섭취를 줄여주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